예전부터 입버릇처럼 그냥 하는 얘기가 나 나중에 할머니 됐을 때 이야기 할머니 될 거야. 막 얘기 많이 해주고 싶어요. 이런 일도 있었고 이런 일도 있었고. 그러려면 이제 제 안에 많이 담겨 있어야 되잖아요. 경험도 지식도 담겨 있어야 되고 마음도 담겨 <laughs> 있어야 되고, 지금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. 예술로 마음을 치유하는 배우 현정희입니다. 어릴 때 노래하는 거 좋아하고 드라마 대사 혼자서 막 따라하고 그랬거든요. 근데 저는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시각장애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못하고 자랐어요. 그러던 중에 TV를 통해서 그 소년을 만나게 된 거예요. 10살짜리인데 본인의 꿈은 축구선수인데 소아암으로 인해서 다리를 절단했고, 사람들은 태어나면서 본인의 꿈을 이루기 위한 무기를 가지고 태어나는데 본인은 무기를 잃었다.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저의 어렸을 적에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 하지 못하고 그냥 묻어두었던 그런 마음과 이 소년의 마음이 합쳐지면서 엄청 울었어요. 그날 엄청 울었고, 아, 그러면 내가 없는 신체의 부분 하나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10개 다른 부분들을 좀 활용해서 마음 치료를 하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아동복지 공부하게 되고 보육교사 자격증도 따고 예술치료를 병행을 하게 됐습니다. 소년을 TV를 통해 만난 이후에 내가 무대에 서는 경험을 한번 해봐야겠다. 오디션 공지라든지 다 찾아보고 지원을 했어요. 처음으로 공연을 하게 됐던 게 2014년도 그 춤추는 헬렌 켈러라는 단체를 통해서 세종과 지화 춤을 추다라는 공연에 참여를 하게 됐거든요. 저는 항상 어릴 때부터 사이드였거든요. 저는 제가 진짜 못생기고 정말 안 예쁘고 그런 아이인 줄 알았어요. 공연을 통해서 예술을 만나면서 아, 나는 예쁜 사람이구나. <laughs> 나 예쁘구나. 주변에서 야, 넌 진짜 무대 체질인가 봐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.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졌어요. 무대 올라가면 저는 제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뭔가 이게 훅 들어와서 제가 달라지는 게 저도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공연하고, 춤추고 노래하고 연극하고 그런 게 저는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.
나인 프리다라는 연극을 연습하고 있고요. 저는 여러 프리다 중에 한 명이에요. 네, 그래서 이 여자는 어떤 장애를 가졌고 또 여자로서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 막 같이 고민해보고 저랑 맞닿아 있는 지점들을 찾게 되더라고요. 프리다는 나의 삶의 한 부분, 한 지점, 모든 사람들의 한 삶의 한 지점, 내가 다 맞닿아 있구나. 연기하다가도 저도 모르게 막 눈물이 날 때도 있고 너무 아프고 힘든데 마음은 그런데 <laughs> 또 기술적으로 이걸 잘 표현해야 되는데 어떤 그런 부담감도 있고 정말 어려워요. <laughs> 나인 프리다 연극을 통해서 너무 많은 기쁨, 슬픔, 고통, 사랑, 배신 <laughs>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하고 있고 어느 한 지점에서는 아, 이거 내 얘기구나. 프리다를 만나시는 순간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. 제가 예술 활동을 하게 되면서 어떤 분께 나 예술치료 할 거야. 예술치료 센터 같은 거 정말 크게 하고 싶어. 이런 말씀 드렸더니 저한테 야, 너 너무 뜬구름 잡는 소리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막 그랬었거든요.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모든 예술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예술치료센터? 이런 것들을 한번 운영해보고 싶고 같이 많은 공연들을 만들고 연기하고 싶습니다.